홀든이라고 해.
홀든.
홀든 콜필드. 나 16살.
아, 그래.
펜시 고등학교 3학년이야. 그 펜시 고등학교 우리 그 광고지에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우리 펜시 고등학교는 1888년 개교 이래 창의적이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했다라고 써있는데 정말 괴소리야. 우리 학교에 창의적이고 명석한 아이 한 명도 없거든. 그런데 그 학교가 나한테 퇴학 통지서를 보냈어. 근데 뭐 충격은 없어. 왜냐면 이번이 네 번째거든.
음.
그때 기숙사 룸메이트를 하나 소개할게. 스트라트 레이터라고 작문 숙제를 대신해달라는 거야.
음.
그때 내가 묘사한 게 뭐냐면 시가 빼곡히 적혀있는 야구 글러브. 근데 그 생각이 왜 났냐면 나 남동생이 하나 있었어. 엘리라고. 내가 13살 때 죽었어. 근데 내 동생이 맨날 끼고 다니던 게 그 야구 장갑이거든. 근데 장문을 보더니 화를 내는 거야. 이게 뭐냐고. 그래서 네가 인생이 뒤죽박죽인 거야. 그래서 네가 퇴학당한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나한테. 어, 알았어, 줘. 그래갖고 나 그거 다 찢어버렸어, 장문.
어.
찢어버리고 담배 한 대 물었지 내가. 내가 그놈 칫솔질한데 칫솔에 정의 주먹을 한 방 날려버렸지.
아야, 진짜 아프겠다, 야. 아이.
제대로 날렸지. 근데 진짜 아프겠다가 아니라 진짜 아팠어. 그 다음부터 기억이 안 나.
네가 맞았네.
그래갖고 어차피 잘릴 학교 에이씨 그러면서 내가 그냥 짐 싸갖고 나왔어. 평생 쳐 자다 되져라 이 새끼들아. 그 다음 때 이제 갈 데가 없더라고. 어디 가겠어? 호텔 갔어. 맞은편 그 건물에서 어떤 남자하고 여자가 둘이 앉아가지고 이게 막 술인지 물인지 모르겠는데 서로 이렇게 하더니 하고 얼굴에 뱉었어, 남자가 여자 얼굴에. 그 여자가 <laughs> 갑자기 그걸 자기도 마시더니 그러더니 남자한테 뱉는 거야 서로. 펜시 고등학교에서는 내가 문제하고 제일 이상했는데 고등학교를 나와보니까 나만 정상이더라고.
아하.
근데 엘리베이터 보이가 날 다 부르는 거야. 손님, 외로워 보이는데 여자가 필요하신가요? 근데 똑똑똑 그러는 거야. 일단 앉고요. 우리 저 talking 대화 좀 나눌까요? 그랬더니 이 여자가 미쳤나 봐. 나 보자마자 옷을 막 벗는 거야. 아, 왜 이러세요? 우리 얘기하자고요. 그랬더니 내가 당신하고 왜 얘기를 해요? 그러더라고.
어.
그래갖고 얘기를 하는데 낮에는 할 일 없이 빈둥거리면서 놀다가 밤에는 이 일을 한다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있는데 되게 우울해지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그냥 제가 돈 드릴 테니까 그냥 가세요. 그랬거든. 아, 그리고 이제 내 보냈는데 이러는 거야.
어.
엘리베이터 보여. 같이 온 거야, 여자가.
어.
그래갖고 $5 더 내놓으래. 지금 나한테 협박해? 어? 나 경찰에 신고한다 그랬더니 니네 부모한테 확 다 불어버릴 테니까 신고해. 이러는 거야, 이 자식이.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레스토랑 들어갔어. 근데 막 먹고 있는데 웬 수녀들이 들어오더라고. 근데 옆에 앉아서 수녀들이 밥을 먹는데 커피하고 토스트만 먹는 거야. 근데 옆에 무슨 바구니 들고 있었거든?
음.
근데 내가 볼 땐 구세군이야. 지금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거든.
어.
근데 자기들은 남들을 위해서 그런 막 기부 행사를 하면서 자기들은 토스트하고 커피만 먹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
착하네.
그래갖고 내가 $10를 바로 기부를 했지. 그러니까 수녀님들이 너무 아름다운 표정을 지으면서 기뻐해 주시는데 내가 사랑하는 여동생 피비가 보고 싶은 거야.
어.
그래갖고 내가 피비 만나러 갔지, 우리 집으로.
어.
초인종 누르고 들어가면 아버지가 나 죽일 거 아니야. 그래갖고 몰래 문을 따고 들어가는데 역시 피비는 내가 생각한 보다 1000배는 똑똑해.
줄 알았어. 음.
오빤 도대체 좋아하는 게 뭐야? 라고 나한테 물어본다. 그때 생각난 게 있어. 어제 만났던 수녀 있지.
어허.
수녀들이 생각이 나고, 그리고 제임스 캐슬이라는 내 친구가 생각이 나더라고. 제임스 캐슬이 누구냐면 이렇게 팔목이 연필 굵기만 하거든.
아이고.
그러니까 약하니까 친구들이 괴롭히고 맨날 때렸는데 걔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그렇게 맞으면서도 항상 바른 말만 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애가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어. 친구들이 괴롭히러 갔을 때 창밖으로 뛰어내렸거든. 너무 충격적이었어. 머리 뒤로 피가 번지고 있는데 더 놀라운 건 며칠 전에 빌려준 내 옷을 걔가 입고 있는 거야. 갑자기 그 생각이 나더라고. 그리고 백혈병으로 죽은 내 동생 엘리. 그래서 내가 생각했지. 내가 뭐가 되고 싶지? 만약에 그 지랄 같은 선택권이 나한테 주어진다면 말이야, 나는 넓은 호밀밭에 아기들이 막 뛰노는 거야. 그 호밀밭에 낭떠러지가 있거든. 그리로 아기들이 가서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면 내가 확 나타나서 아기들 탁 하고 잡아주는 거지. 그리고 다시 뛰어놀게 냅두고 그 일을 하루 종일 하는 그런, 말하자면 호밀밭의 파수꾼이 되고 싶더라고. 내가 피비한테 마지막 인사하고 미국 서부로 가가지고 아무도 날 모르는 곳에서 그냥 말 못하는 행세하고 안 들리는 행세하고 살면 사람들이 나한테 말을 걸지도 뭘 물어보지도 않을 거 아니야. 그렇게 떠나려고 마음 먹고 내가 이제 짐 찾아가지고 피비네 학교로 갔어. 마지막 인사하고 떠나려고.
응.
거기서 피비를 만났거든.
어.
근데 기절할 줄 알았잖아.
왜?
네.
현실남매.
그래갖고 내가 막 뭐라고 그랬더니 막 울더라고 막. 그래갖고 내가 아 미안해 미안해 비비 미안해 달래고 동물원을 갔어. 거기에 회전목마가 있었거든. 그래서 피비를 내가 거기에 이렇게 태워줬다. 사람들이 오 비야 그러면서 다 그 회전목마 그 지붕 밑으로 숨었거든. 근데 나 그때 이상한 기분이 드는 거야. 행복해졌어. 그 비 맞는 게.
Come on and hold me, just like you told me. Then show me what I want to know. Why don't we steal away? Why don't we steal?